어린이날 선물로 좋은 그림책과 스티커북 언박싱 영상입니다. 해피스텔라를 포함한 십 권의 신작을 소개합니다. 아이들이 즐겁게 놀 수 있는 다양한 책들을 만나보세요. 오 위입니다. 반짝이는 꽃 보석 스티커로 즐거운 시간을. 로이북스의 해피스텔라 스티커가 이십 퍼센트 할인된 이천사백 원에 아이들의 상상력을 자극하는 놀이책을 부담없는 가격으로 만나보세요. 사 위입니다. 바다 탐험대 옥토넛과 함께 떠나는 즐거운 숨은 그림 찾기 십 퍼센트 할인된 가격으로 만나요. 상상력과 집중력을 키워주는 놀이책을 지금 바로 만나보세요. 삼 위입니다. 어린이 문학 가정통신문 소동이 십 퍼센트 할인된 팔천오백오십 원에 위즈덤하우스의 노란 잠수함 시리즈로 아이들의 상상력을 키워주세요. 원가 구천오백 원보다 저렴하게 만나보세요. 이 위입니다. 사춘기 딸과 갱년기 아빠의 유쾌한 성장 이야기. 개암나무 출판사의 따뜻한 어린이 문학 사춘기 대 아빠 갱년기를 십 퍼센트 할인된 가격으로 만나보세요. 제성 작가의 섬세한 시선이 돋보이는 이 책, 지금 바로 경험해보세요. 일 위입니다. 따뜻한 감동을 선사하는 쿠키런 킹덤 눈의 전설 외전 십일 권을 특별 할인가로 만나보세요. 서울문화사에서 선보이는 이 멋진 만화는 십 퍼센트 할인된 가격으로 여러분을 기다립니다. 놓치지 말고 지금 바로 확인해보세요.